안녕하세요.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음식들 뒤에 혹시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야키니쿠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꾼 한 메뉴, 바로 탄시오의 아무도 몰랐던 탄생 비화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야키니쿠 집에 딱 들어갔어요. 메뉴판을 딱 펼쳤을 때 가장 먼저 주문하는 거 뭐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머릿속에 바로 이걸 떠올리실 겁니다. 네, 맞아요. 그쵸? 열의 아홉 분 바로 탄시오를 외치실 거예요. 그 짭짤하고 쫄깃한 소혀 구이 말이에요. 야키니쿠의 시작은 바로 이 메뉴. 이게 국룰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탄시오의 시작이 우리가 아는 그 화려한 불판 위가 아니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사실은 아무도 쳐다보지 않던 그냥 버려지던 부위에서 시작됐다는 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반전 가득한 스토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야키니쿠의 아이콘 탄시오가 숨겨왔던 그 비밀을 한번 들춰보죠. 일단 탄시오가 뭔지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얇게 썬 소혀를 소금 후추로 샥샥 뿌려서 굽고 거기에 레몬 한 조각 딱 곁들여 먹는 거. 아주 심플하죠. 자, 그럼 이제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지금은 이렇게 사랑받지만 예전에는 정말 찬밥 신세였던 소혀의 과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 일본에서는요, 탄, 그러니까 소혀는 구워 먹는 고기라는 생각 자체를 못했어요. 무슨 고급 부위는커녕 그냥 고기 취급도 제대로 못 받았던 거죠. 이 표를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왼쪽 보세요. 갈비, 로스, 얘네가 바로 주인공, 메인 이벤트였죠. 비싸고 귀한 대접을 받았고요. 근데 오른쪽에 소혀는요? 그냥 부산물, 싸구려 처리용 고기, 메뉴의 스타는커녕 그냥 구석에 박힌 엑스트라, 뭐 그런 신세였던 겁니다.
근데 있잖아요. 모두가 외면할 때 이걸 알아보는 사람이 꼭 나타나죠. 바로 조조엔의 창업자 시나이 야스미치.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이 탄의 식감에 주목했다. 다른 어떤 부위에도 없는 독특한 매력이 있었다. 이 혀를 제대로 생겨내기만 하면 야키니쿠의 세계는 완전히 달라질 거다. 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본 거죠.
자, 그렇게 무시당하던 부위의 운명을 단번에 바꿔버린 결정적인 한 방울, 그 신의 한 수는 과연 뭐였을까요? 자, 시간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1970년대 이전까진 소혀는 그냥 부산물. 그러다 1976년에 조조엔이라는 가게가 생기고 시그니처 메뉴를 막 고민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한 손님의 정말 사소한 요청 하나가 모든 것의 시작이 됩니다. 그 한마디가 바로 이거였어요. 한 단골 여성 손님이 툭 던진 말. 사장님, 이거 레몬이랑 같이 주시면 안 돼요?
정말 별거 아닌 말 같죠? 근데 이게 역사를 바꿉니다. 바로 이 순간 유레카! 하고 외쳤을 거예요. 짭짤한 소금과 상큼한 레몬의 산미, 이 완벽한 밸런스. 이게 바로 소혀의 잠재력을 200% 터트려주는 조합이었던 거죠. 바로 이렇게 탄시오 레몬이 세상에 나오게 된 겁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소금이랑 레몬이었을까요? 이 단순한 조합에 도대체 무슨 비밀이 숨어 있길래? 여기엔 아주 재미있는 맛의 과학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되게 간단해요. 첫 번째, 소금이 혀 표면의 지방을 살짝 녹이면서 고기 자체의 감칠맛, 그 우마미를 확 끌어올려줘요. 그리고 두 번째, 레몬의 신맛이 우리 침샘을 자극해서 그 지방의 느끼함을 싹 씻어내는 거죠. 결과는요, 입안은 상쾌한데 맛은 깊어지는 마법. 이게 당시 유행하던 가벼운 음식 트렌드랑 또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졌던 겁니다. 자, 이렇게 세상에 나온 탄시오, 그 반응은요? 말 그대로 대폭발이었습니다. 탄시오 붐이 시작된 거죠. 이 메뉴 하나가요, 나오자마자 가게 매출을 그냥 2배로 만들어버렸어요. 더블! 말이 되나요? 숫자를 보면 더 놀라워요. 한 접시에 700엔이 남았는데도 하루에 300인분, 400인분이 그냥 팔려나갔어요. 그래서 붙은 별명이 이거 하나가 가게 2개 매출을 낸다 였대요. 탄시오는 그냥 조조엔의 얼굴 그 자체가 된 거죠.
그래서 창업자가 이런 말까지 합니다. 제가 선언합니다. 야키니쿠 업계는 탄시오가 구한 겁니다. 와, 이 자신감 대단하죠?
그러니까 탄시오가 바꾼 건 단순히 메뉴 하나가 아니었던 거예요. 야키니쿠의 패러다임을 그냥 비싸고 좋은 고기에서 어떻게 맛의 균형을 맞출 것인가라는 어떤 예술의 경지로 한 단계 끌어올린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탄시오를 그냥 음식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인 상징으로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정리해볼까 합니다. 당시 언론에서 이런 멋진 표현을 썼어요. 탄시오는 무겁고 전통적인 고기 문화에서 새롭고 가볍고 세련된 미각으로 건너가는 다리다. 시대의 흐름을 바꾼 게임 체인저였다는 거죠. 결국 탄시오는 그냥 대박 메뉴가 아니었던 거예요. 한 사회의 생각과 식습관 자체를 바꿔버린 새로운 아이디어. 이걸 우리가 문화적 혁신이라고 부르죠. 탄시오가 바로 그런 존재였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무심코 넘기는 메뉴판 위에는 또 어떤 미래의 걸작이 이렇게 평범한 척 숨어 있을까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소여가 야키니쿠의 영웅이 된 것처럼 어쩌면 다음 혁신은 바로 우리 눈앞에 아주 가까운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